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정형숙 무용학원입니다. 오늘 수업에는 교방장구춤 첫 시간 시작하겠습니다. 장구를 메고 하는데 처음 순서에서는 매지 않고 구음으로 순서 익혀보기로 하겠습니다. 자, 시작할게요. 오른발에 힘을 주시고 왼발을 뒤꿈치 들고 살짝 포즈 취하시다가 음, 네 박인데 하나 아예 자리를 잡아봅니다. 시작. 하나, 아, 둘까지 자기 자리 잡을게요. 그 다음에 왼발 나와서 셋, 넷에 포즈 하시고 왼쪽 어깨에다 채를 채끝을 포개 놓습니다. 자, 본동작 시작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에 굴신하시고 왼쪽으로 가볼게요. 하나, 둘 굴신하시고 도등발로 뒤로 돌아갑니다. 셋, 넷. 왼발에 하나, 둘에 수평 해볼게요. 양손 수평, 오른발 감아서 오른손 올려서 셋, 넷에 겨드랑 사이 하시고 왼발 뒤로 오른발 위로 올려서 하나, 둘 치마 잡으시고 셋, 좌우 사이 포즈 네 가지. 여기 일 절 끝이 났어요. 이 절 다시 해볼게요. 하나, 둘. 왼발 옆에 놓으시고 셋, 넷에 장구를 들고 올려서 오른발에 덩 쳐볼게요. 덩. 왼발 눌러서 덩인데 포즈를 한번 하시고 덩 따 으덩에 왼발 맞출게요. 덩 따 으 덩 왼발 하셨어요. 그리고 오른쪽 돌아서 다시 사선 놓으시면서 오른발에 덩, 왼발에 포즈 덩 하시고 이제는 마지막이 오른발 도착하면서 걸어가 봅니다. 덩, 따, 으, 덩 오른발 맞추시고 덩 더러러 왼쪽 갈게요. 덩 더러러 덩 더러러 덩 기다려 턴하시고 으, 덩. 네, 이 절까지 구음이었습니다. 음악 맞춰볼게요. 다시 제자리 서시고요.
<laughs>